강아지는 차에 안 싣고 갈겨. 안 돼. 눈 부어, 눈 아파. 아, 데리고 갈래. 아, 못 살아.
울고 불고 떼를 쓴 끝에 백구를 할머니 집에 데려왔다. 낯설었는지 백구는 밤새도록 낑낑대며 울었다. 백구야, 울지 마. 내가 계속 옆에 있을게. 내가
계속.
다음날 아침.
아이고, 저 얼굴 봐, 얼굴. 아이고.
밤을 너무 추워. 할머니 집 앞에 사는 왕코가 할머니 집 마당으로 들어와 백구를 발견했다. 백구가 싫어해도 계속 따라왔다.